안녕하세요, Zacks Farm입니다. 아, 어저께 비가 오는 걸로 예정되어 있어 가지고 인근에 지금 조그만 덱 공사로 나와 어저께 기초하고 inspection 받았거든요. 근데 오늘도 어, 화요일이라서 조금 한가하긴 합니다, 팜이. 그래서 어, 이걸 오늘 한 구십 퍼센트 마무리 짓고, 그리고 한 서너 시간 만에 마무리 짓고 다시 우리 일하는 애들 데리고 농장 가서 어, 다른 일을 좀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은 혼자 할 수 있는데 이게, 이게 사실은 물건 사고 짐 옮기고 하는 것들이 시간이 제일 많이 걸려요. 이 사이즈는 십이 곱하기 십팔, 되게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다 하고 나면 inspection 끝나고 나면 여기 이제 stair 들어가고 계단, 그리고 저쪽에 조그만 화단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자, 일단 먼저 레이저로 찍어서 레벨을 맞추겠습니다. 지금 하는 작업은 십육 피트, 십육 인치마다 제가 그 joist floor를 위해서 지금 마크 해놨는데요. 지금 표시하고 있습니다. 원래 두 줄을 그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래야 다 알죠. 근데 빨리 하려고. 자, 이렇게 하고 양쪽에도 똑같이 하죠. 이제 스탑. 자, 덱 프레임은 다 끝났고요. 이제 지금 옆에 있는 그 레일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 간격이 어, 구십이 하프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를 one feet 간격마다 지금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one feet 간격마다. 그래야 어, 사람이 못 빠져나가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레일을 만드는데, 지금 제가 기둥 땅에 박았죠. 삼 피트. 그리고 나와있지 한 덩어리예요. 그러니까 엄청 튼튼, 이게 튼튼합니다. 이거. 이건 뭐 웬만해서는 움직이질 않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야 어, 우는 게 없는데, 만약에 기둥 따로 하고 위에 다시 프레임 하게 되면은 세월이 지나면 이게 틀어져요. 자, 레일 한쪽 위에 맞췄거든요. 자, 이 레일을 보통 보면은 요게 저기 일 점 오 인치짜리 그거 쓰거든요. 빠르게 하려면 바깥에 하면 빨리 되는데 보긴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다 틀어져요. 그래서 제가 이래 만든 이유가 틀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저는 계단 다 했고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열심히 바닥하고 있습니다. 다 끝이 나고 위에는 지금 엘이디 어, 태양열 그 전지판을 넣어갖고 어, 포인트를 줬고, 그리고 나머지 투 바이 포에다 위에 원 바이 식스 하나 더 되었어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자, 이제 한 삼십 분 안에 끝이 나고요. 어제 오늘 해가지고 딱 하루 잡이었습니다. 자, 저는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왜냐면 농장에 가서 토마토, 토마토 순 치워야 되고 또 물, 묵, 어, 저기 줄 묶어 줘야 되는데 어, 일하고 있으니까 오늘 마무리하고 이제 자주구라는 일이 있어요. 바-, 밑에 스크린으로 막는 거, 그거는 제가, 제가 내일 혼자서 얘를 일 시켜 놓고 와서 하고요. 여기가 골프 동네거든요. 골프장. 어, 집은 예쁘지 않아도 그래도 이스턴에서는 유명한 동네입니다. 자, 저 뒤에 보이는 데가 주방입니다. 주방에서 바로 나오고요. 그리고 앞에 보이는 데 여기가 이제 스크린으로, 메쉬 스크린으로, 화이트로, 화이트 스크린으로 막을 겁니다. 그럼 만약에 토끼도 안 들어가고 그렇게 되거든요. 어, 어, 대충 이렇습니다. 어, 총 공사비는 한 육천, 육천오백 불 정도 되고요. 그리고 원래 투 바이 텐을 써야 되는데 십이 푸트 span일 경우에 저는 투 바이 에잇 썼어요. 그래서 투 바이 에잇은 사실은 팔 피트나 십 피트가 맥시멈인데, 그 대신에 저는 어차피 투 바이 트웰브 써도 사-, 세월이 흐르면 약간 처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약 사 피트마다 다 스터드를 또 넣었어요. 밑에 튼튼하게. 자, 이렇게 해서 땅 밑으로 삼 피트 들어가고 위로 삼 피트 위로 이래 가지고 전부 다 한 덩어리예요. 중간에 잘라진 데도 없고, 그래서 굉장히 튼튼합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끝나는 대로 또 짐 싣고 농장을 가겠습니다. 자, 다음에 뵐게요. 자, 드디어, 어, 이제 거의, 어, 완성했습니다. 저 밑에만 막으면 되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스커트 화이트 바, 뭐 vinyl로 밑에 막으면 끝입니다. 자, 위에, 위에는 완벽하게 다 했고요. 어, 손님께서, customer가 원래 난간에 도면이 하나 있었는데 하나 더 달라 해서 지금 와서 하나 더 달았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엘이디로, 어, 끝을 냈고요. 그래서 이제 주방에서 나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어 야외용 의자를 놓고 파라솔 놓으면은 운치가 있어 보입니다. 뒤에는 조그만 pond가 있고 밤에는 불이 들어오죠. 아주 이쁘다고 하죠. 자, 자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고 저는 또 농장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나중에 사진 찍으시고.